안녕하십니까. 명품아파트위원회 돌아왔습니다. 우리가 얘기할 주제가 뭐였죠?
재활용 관련해서 좀 이렇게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어떻게 뭔가 분리를 해야 되고 뭐 그러니까 정부에서 이 지침이 있거든요.
네. 좀 준비했나 보다.
예.
멘트가 슬슬 나오네, 이제. <laughs> 그래서
<laughs>
일단은 아파트에서는 재활용 지금 어떻게 하고 계세요?
예. 어떻게 하긴요. 그냥 개개인별로 알아서 하고 있지.
알아서 하는데 뭐 누가 도와준다거나 뭐 부녀회에서 나와서 뭐 부녀회 없죠.
아니 저 경비 아저씨가 예.
그죠? 아저씨가 와서 좀 도와주시고, 감시는 그러면은 그쪽에서 담당을 해주시고,
뭐 대부분 아파트 다 그러시죠. 예. 아저씨가 관리 감독하에 예.
그럼 여기서 뭐 많이 알아보셨다니까 요새 분리수거할 때 제일 화제가 되는 게 뭐죠?
투명 페트병.
이거 안 짰는데 이거 마치네.
아니 그게 얼마 안 돼가지고 예.
투명 페트병. 그쵸? 얼마 안 됐죠? 따로 담는데 마대자루를 따로 준비하셨나요?
어
아니면 알아서?
아니 그 분리 수거 장소에 가면은 예, 따로 이렇게 분리 다 종류별로 이렇게 분리하게 돼 있잖아요.
있죠, 따로. 원래는 그렇게 돼 있는데 다 썩잖아. 근데 투명 페트병은 요번에 아주 집중적으로 지금 관리하고 있다고.
예.
그래서 보셨어요? 혹시 요번에 무슨 요일날 분리수거하죠? 아파트는?
저희는 월요일 날 합니다.
그래서 한번 현장을 답사해 주셨나요?
아니 전 뭐 10년 동안 제가 <laughs> 담당해서 해왔기 때문에 저희 예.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제 가봤다.
아니 저희 집은 제가 해요.
예, 그러니까 가서 한번 이 정황을 봤냐 이거죠.
예.
어떻게 분리수거가 잘 되나.
아 어떻게 하나? 그럼요.
동대표시잖아요.
잘 아니 그 예, 뭐 분리수거 하러 갈 때 잘 되나 이제 뭐 보긴 하는데 의외로 다 꼼꼼하게 잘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입주민처럼 하지 말고 <laughs> 잘 시행이 되나. 진짜?
특히 투명 페트병은
그 부분은 화제가 됐으니까.
이게 그 이제 이 취지가
그렇지. 어휴, 취지가.
그 이제 투명 페트병을 분리수거를 해서 그거를 뭐 이제 다른 뭐랄까 뭐 의류 제작이라든지 기타 뭐 제작할 때 사용하는 원료로 사용하기 위해서 지금 분리를 하는 건데
그렇죠. 그렇죠.
그냥 투명이라고 해서 예, 다 똑같은 투명이 아니에요.
다 같지가 않아요? 어휴, 한번 들어봅시다. 예.
일단은 그 물병은 무조건 분리수거에 해당이 되고, 예.
예.
그리고 간장통은 될까요, 안 될까요?
간장통 투명?
네.
안 되나 보다, 물어보는 게. 난 될 것 같은데?
돼요. 네.
돼, 돼, 돼.
간장통 되고 식용유통
식용유통 안 돼.
안 돼요. 네.
그렇지, 그거 좀 다른 것 같아, 재질이.
그리고 뭐 일회용 컵,
일회용 컵이 페트병이 아니잖아.
뭐 투명 플라스틱이니까 뭐, 예, 뭐 그런 투명 플라스틱 컵.
아, 일회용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거? 그런 거, 그러니까 좀 이렇게, 이런 것처럼 좀 가지고 오재니까. 이렇게 입만 달랑 달고 와가지고.
아, 저 커피 안 마셔요. <laughs>
아, 진짜. 누가 마시려는 한 잔 사오면 내가 먹지.
아, 저는 환경을 생각해서 텀블러를 사용합니다.
예, 이거 버려, 버려. 고철. <laughs> 그래서, 그 일회용 컵은 어때요?
그래서
그 플라스틱 안 될 것 같아.
안 돼요. 예. 그리고 뭐 계란판, 뭐 기타, 뭐 과일, 뭐 이게 대형마트 가면은 과일 같은 거 담는 거, 예, 뭐 다 안 되고.
막 쌓 있는 거, 그런 거 잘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제 초반에는 많이 오해하셨을 거예요. 이게 투명을 모으는 게 취지인데 투명이 아닌 것도 이제 같이 있잖아요.
어떤?
뚜껑하고 뚜껑 결합 부분.
아, 페트병을.
네.
그렇지. 준비 많이 했나 본데. 그래, 해봐요. 그래서.
자, 원칙적으로는 이제 분리수거를 <laughs> 하기 위해서는 투명 부분만 따로 이게 모아야 되잖아요.
예.
근데 그 이제 재질이 다른 그 뚜껑이라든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 지금 막 얘기 듣는데 졸린데 자면 안 되죠. <laughs> 이렇게 긴장감이 안 돌아. 그래가지고. 어떡할까요?
처음에는 저는 이제
알고 싶어요. <laughs>
지침이 내려오자마자 저는 정말 이제 나라에서 하라는 대로 말 잘 듣는 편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열심히 다 뜯었어요. 뚜껑도 빼고 뚜껑 그 결합하는 부분도 예, 손톱으로 다 뜯어내고 그렇게 해서 버렸거든요.
분리하고. 야, 그 링 고 조그만 거. 예. 예, 야.
오롯이 이제 투명 부분만 <laughs> 이게 덜어낼 때도 기분이 좋아요. 이게 투명한 게 싹. <laughs> 예.
아, 본인 성격이 이상하네.
근데 이제 그 뭐지, 그 뭐라 그럴까, 캠페인?
그래가지고. 예.
뭐 지침, 예.
관리 지침 같은 게 이제 나왔잖아요. 예.
보니까 그동안 헛고생했더라고.
그렇죠. 어떤 게, 지침이 어떻게 내려왔죠?
일단 그 비닐을 깨끗이 제거하고,
그때 이제 하지 말라고 일단 내려왔는데. 비닐 제거하고, 겉에 비닐을 제거하고, 예.
아니요, 예, 비닐은 무조건 제거해야죠. 예, 비닐 제거하고, 그리고 안에 이물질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서, 예, 깨끗이 씻고 찌그러트린 후, 예, 그리고 뚜껑을 닫아서 그래서 이제 분리 배출을 한다.
그렇죠. 그거 씻고, 그렇지. 찌그러뜨려야 돼. 찌그러뜨려야 돼. 그렇죠.
네.
근데 뚜껑은 재질이 다른데 왜 닫으라 그랬지?
그게 차라리 뚜껑이 열려 있음으로써 그 안으로 이제 이물질이 들어가거나 그런 게 차라리 뚜껑을 닫아서 공장에서 분리하는 게 훨씬 낫다.
음, 음. 그렇죠.
예, 라는 거죠.
이물질 들어가는 것도 있고 그렇고 이미 조사를 하신 것 같은데 이 분리배출하면서 뚜껑은 자동적으로 분리가 돼요. 그 공정 과정 중에 이거 뚜껑을 따로 안 따고 기계를 이제 선별하고 기계 돌리고 그러다 보면 요 플라스틱 페트병 플라스틱은 무거워서 물 아래 가라앉고 이 병 막의 뚜껑은 위에 뜹니다.
음, 네.
그래서 자동적으로 분리가 돼서 지금 지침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재질로 따지면 뚜껑을 분리해서 버리는 게 맞아. 근데 지금 현재 작업하는 환경상에는 닫아서 같이 버리는 게 나아요. 그게 규칙으로 돼 있으니까 나중에 변할 수도 있어요. 뭐 뚜껑만 따로 모을 수도 있는데 일단 그런 룰은 없다.
그리고 뭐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비닐 조금이라도 이제 뭔가 옛날에 뭐 이제 뭐 콜라 같은 거.
몰라.
아, 제가 이제 제로를 자주 자주 마시거든요.
아, 좋아하죠. 예, 좋아하죠. 예.
제로 마십니다. 아무튼 뭐 그게 옛날 공정에서 만들어진 건지 묻어 있어요.
예.
그 본드 부분이 깨끗이 안 떼진다고.
음. 아, 그런 게.
예. 그거는 100% 그 뭐죠? 걸러낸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공정이 더 들어가서 오히려 뭐 예, 그냥 버린다고.
버려요, 그런 거. 못 써요, 못 써.
예.
오염물질들을. 예, 그러니까,
그래서 또 어디 뭐 지침 보니까 그 <laughs> 벗겨내기 힘들잖아요.
예.
<laughs> 오려낸다고 하더라고요. 오려내서 버려달라고 하더라고요.
뭐, 노력을 할 수도 있죠, 그렇게.
예.
예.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제대로 정리가 안 되는 거는 분리배출 해 주셔도 소용이 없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 거죠. 예. 이것도 마찬가지지만 그 옆이 잘 안 벗겨질 수가 있어요. 옆에 이제 뭐 벗기는 선이 있는데 보통은 그래서 뚜껑을 따시면 안에를 좀 깨끗이 씻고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이 고리 있거든요. 이 고리도 성분은 달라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정 과정에서 이런 건 자동으로 분리가 되니까 뭐 억지로 떼시려고 그러지 말고 이거 스트레스 받아. 찌그러뜨리면 이게 잘 될까 모르겠다. 응? 에이 모르겠다. NG. 일단
칼로 벗겨서 여기 칼이 있어서
칼. 칼이 있는데 제가 보니까 이제 분리수거할 때 칼을 꼭 있어야 될 것 같아. 칼이. 지금 상자도 그렇고. 그래서 저는 또 분리수거하다가 손 베면 억울하잖아. 그지? 그래서 이제 장갑 같은 거 하나 딱 해가지고.
뭐 이렇게까지 하죠.
아니 이게 또 운이 나쁘려면 손이 빈다고. 어? 그러면 괜히 또 분리수거하다가 다쳤다고 또 쿵시렁거리지 말고.
굳이 이렇게까지.
아, 번거로워. 아, 보기만 해도.
예, 번거롭죠? 예, 환경을 보호하는 게 번거롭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까셔가지고 제거를 완벽하게 해주시면은 이게 투명이 나옵니다. 투명이. 예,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 분리배출에서 제대로 안 됐을 때 적발되면은 얼마인 줄 아세요? 벌칙금 있어요.
예, 1차가 10만 원이고, 뭐 더 비싸겠죠.
벌칙금. 그렇지. 2차는? 예, 그러니까 이렇게 게스하지 않게, 추측하지 않으셔도 되게 정부에서 친절하게 2차는 20만 원, <laughs> 3차는 30만 원으로 정해 놓으셨고요.
10만 원 단위야. 음,
어떤 분들은 그걸 자기한테 받아가는 줄 알더라고. 야, 10만 원 내! 막 이렇게 하는 줄 아는데 그 관리사무소에서 냅니다.
n분의 1 합시다.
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이제 뭐 몇십 원, 몇백 원 내는 정도로 끝나겠지만 몇십 원, 세대수마다 다르겠지만 관리소에서 우리 공금으로 돈이 빠져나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분리배출 특히 페트병 부분은 잘 지켜주시면 좋고, 말씀 주신 대로 이게 실이 돼요, 실. 그러니까 장섬유하고 단섬유로 쓰인대. 장섬유는 뭘까요?
긴 섬유죠.
때려 맞춘 거지.
<laughs> 아니,
<laughs> 지식인인데 지식인. 이제 저희가 버리는 거로 셔츠를 만들 수 있는 거죠. 그 신발도 만들고, 그죠? 그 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실. 그 단섬유는 주로 뭐로 쓰여요? 조사를 하셨으니까.
뭐 옷 만들겠죠, 뭐 그것도.
그 인형 보충제 같은 걸로 쓰인대.
음,
그 안에 충전재 있잖아요. 뭐 벽에나 그런데 이제 쓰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인터넷에서 찾아보시면은 요거 관련된 상품도 요걸로 만든 상품들 그런 것도 뭐 따로 소개는 해주는데, 뭐 눈에 띄는 기사 보니까 이제 경찰들 옷, 경찰 옷 있잖아요. 그거 요번에 최근에 요 페트병 실로 해가지고 납품되더라고요. 충격적이지만 이거를 수입을 하고 있더라고, 페트병을. 그래서 일본, 대만, 중국에서 연 한 10만 톤씩 수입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에서도 지금 돈이 들고 있으니까 자체적으로 잘 관리가 되면은 저희도 그 정도 또 나라 돈이 좀 세이브 되는 거죠. 그럼 그런 측면에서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나라 경제에 보탬이 되는 거죠.
예.